예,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82페이지, 한문법 82페이지, 14번, 익힘 14번만 공부해 보겠습니다. 한문 문법이라. 익힘 문제 14. 예. 누가 한번 읽어봐 주시죠. 1번, 갈로 1번.
춘즉 만물시생, 추즉 만물성숙, 우가 사지 경정, 마가 사지 가거, 언지이 행지난, 언 기가 불신호, 언가 우행, 가해즉 녹제 기중이.
예, 똑같이 봤죠. 예. 자, 1도 동그라미를 춘적, 그 다음 만물 시생, 대꾸되네요. 또 추적, 만물, 그 다음에 성열. 봄이면 밑에는 가을이면 만물이 봄이면 만물이 비로소, 요거는 뭐 생겨나다, 생기다, 생겨나다. 그 다음 가을이면 만물이, 성은 요거는 열매 같은 게 익다. 열은 이때는 때를 만나 드리우다. 익고 때를 만나 드리우다. 그럼 열이 보니까 그냥 이 잘 익다 이러면 익다 이러면 요거 봄, 가을 주어, 만물, 만물 주어, 비로소는 부사하고 생겨나다가 설명어, 그 다음에 성열 이것이 설명어, 일형식이네요. 그 다음 동그라미 1번.
우, 가, 사, 지, 경전. 이것도 대꾸네요. 마가, 또 사, 지, 좀 가어, 가크. 요 사, 이건 불이다. 그것을 부리다. 그것이 뭐겠어요? 요 앞에 있는 우, 마. 목적 앞으로 도출되고서 지 쓴 거지, 그죠? 마를 부려서, 이, 부려서 경전, 밭을 갈 수 있다. 그랬어요. 그 다음 밑에는 말을 부려서, 요 가는 몰다. 차나 수레나 말 같은 건 몰다. 수레를 몰 수 있다. 요거는 가사, 여기 설명어, 지가 목적어 도치가 됐고, 그 다음에 뒤에 거는 설명어 타동사 목적어, 이것도 타동사 목적어. 삼형식으로 연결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 언지, 그 다음에 행, 이, 이것도 행진한 대꾸가 되겠죠. 요 지, 은 다음에 지, 행 다음에 지, 이거 다 후치사 주격. 말은, 행실은, 행동은, 역, 쉬울이, 어려울란 다 특수 동사네요, 그죠? 아, 특수 형용사네요. 주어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그죠? 주어가 은하고 행이 주어지, 원래는. 여기 은이 있고 행이 있으니 앞으로 가버렸지, 그죠? 그죠? 말은 쉽고, 다른 말로 말하기는 쉽고, 행동하기는 어렵다. 주어니까 는 이렇게 붙여 해석해줘야지, 그죠? 자, 이러니, 뭐, 그 버려 따져보면, 걸음으로 이래 나와야 돼. 은, 기, 그 다음에, 가, 불신, 호 이렇게 되죠. 어찌 뭐뭐겠습니까? 의문부사 반의문. 어찌 뭐뭐 할 수 있겠습니까? 요거는 불신이 삼가지 않다 그죠? 삼가지 않을 수 있다. 어찌 삼가지 않을 수 있다. 뭐를? 말이죠. 말하는 것을. 이게 여기 있어야 되는데 별표에 있었는데 앞으로 같이 목적어 도치겠죠. 말을 어찌 삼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호는 반의문 쓰인 종일사. 그러면 요거는 뭐 주어 설명어, 주어 설명어고, 요거는 목적어였죠. 요것이 불신이 설명어, 삼형식이었죠. 동그라미 4번. 자, 은, 과, 우. 그 다음에 뭐 행, 행, 과, 행은 뭐 회, 회세 회. 저. 자, 보면은 요 과, 특수형용사죠. 그죠? 그럼 주어가 되죠. 우. 여기 주어가 되겠죠. 주어. 그리고 말하는 데는, 그래서 우리 말하는 데는 하고 특수형용사 앞에 우리가 뭐뭐에는 데는 하고 할지 후치사 지를 막 생략되어 있다 그렇죠. 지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가 있어요. 말하는 데에 허물, 우, 과실, 허물이 적고, 그 다음에 행동하는 데에 뉘우침, 후회, 뉘우침이 적으면, 이게 주어니까 허물이, 뉘우침이 이렇게 해석되지, 그죠? 말하는 데에 허물이 적고 행동하는 데에 뉘우침이 적으면, 그 다음에 록이 나와요, 록. 이 록은, 우리 저 복록록자, 녹록록자, 이것도 이때는 복이에요. 복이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제, 기중, 의, 이렇게 되네.
이 복이 이 주어죠, 그죠? 복이 있다. 어디에? 그 안에, 안에, 어가 생략되어 있죠. 그 안에. 이거는 객어죠, 그죠? 객어. 그 안에 있다. 그래서 일형식이네요. 서로 요 의는 서술형 형용사고요. 복 또는 행복, 록을요. 예, 그 다음에 갈로 2번 읽어봐 주시죠.
부효덕지 덕지본야 교지 소유생야 국빈 지여 차방 필방대학자 구비 오지 소유 수일호 이마취 한신 자도 무제 욕 알상 공견금.
끝. 부, 동그라미로 부, 이건 물어. 대적, 물어, 대적. 효, 덕지본. 그 다음 야. 댓글로 해놨네요. 효. 그 다음에 지, 소유. 그 다음에 생, 야. 자, 물어. 효는 이게 주어예요. 덕지본, 덕의 근본이다. 이래야 되겠죠. 이다는 뜻을 가지고 설명해 보죠. 고, 야는 서술형 형용사로 볼 수 있고, 그냥 우리 마치 쉼표 있죠. 쉼표 봅시다. 이건 후치사 주격이에요. 가르침은, 가르침은. 요건 말미암다. 요 시 뒤에는 지가 생략되어 있어요. 그것이라는 게 생략돼요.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말미암아서 하는 게 또 이가 또 생략되어 있어요. 유지, 그 다음 이, 생. 요거는 생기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생겨난 것. 손 앞으로 보내죠. 생겨난 것이다. 앞에 그 효하고 덕이다. 덕의 근본의 설명어, 교지, 가르침하는 게 주어고, 소유생, 생겨난 것이다 하는 게 또 설명어. 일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요 뒤 마지막 양은 마찬가지로 서술형 형용사고요.
다음 3번 동그라미 3번 9.
동그라미 2번.
2번.
2번 있어요. 국빈. 지어 차방. 그 다음에 기, 필, 그 다음에 방, 대학자. 국빈, 나라의 귀한 손님이죠. 국빈, 나라에는 국빈이 이거 이때 지는 오다 이러면 돼요. 이러다 도착한다. 차방, 이 나라에 국빈이 주어 오다가 설명어 어차방 이거 개거 전치사 꺼내서 채워넣는 거죠. 국빈이 이 나라에 오면 또는 왔을 때는 기 이거는 그는 주어 그는 필 반드시 방문하다 찾다 방문하다 찾다 대학자를 찾는다. 그너가 주어 주어 방이 설명어 대학자가 목적. 요건 앞에는 삼형식 앞에는 일형식. 자, 9 83페이지 동그라미 3번 9 그 다음에 기 오지 소유 그 다음 수 1호 그 다음에 2 1호 2 그 다음 막치. 구하는 거 이거는 이때는 만약 뭐뭐면 또는 진실로 뭐뭐면 뭐뭐면 비 요건 아니다 지정사죠. 그죠? 이다 아니다 지정사. 지정사니까 오지 소유 이것이 보어가 되겠네요. 그죠? 보어. 요거 보면 지는 주격 후치사 주격 요 안에서 후치사 주격 내가 유 소유하다 가지다 가진 것이 아니면 여기 보이죠? 내가 가진 것이 아니면 즉 하는 것이 생략되어 있죠. 그죠? 생략되어 있죠. 아니면 수, 비록 뭐뭐라도 1호 2 요렇게 같이 하셔야 합니다. 1호 2 이때는 부사를 만드는 접미사예요. 한 트럭이라도 조금이라도. 막 이는 하지 않는다. 불하고 같대요. 취하지 않는다. 만약 비 이것이 설명의 오지소유 내가 가진 것이 아니다. 보어 아니면 비록 조금이라도 한 트럭이라도 취하지 않는다. 앞에는 일형식, 뒤에는 어떻게 그냥 아 이형식, 앞에 이형, 요 앞에는 일형식이죠. 일형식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 이제 요 보면은 내가 가진 것이 아니다. 요것도 문장이죠, 그죠? 문장 속에 또 문장이 들어요. 요걸 종속절이라 그러고, 요걸 포용문이라 그러고, 여기 보어인데 주어 설명과 같이 있죠. 그래서 요 옆에 보면은 오지소에 그 보어절 써놨죠. 그래서 보어절이라. 그래서 보어절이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삼아 한신. 예. 그 다음 뭐라 읽어야 될까요? 자 다음에
도,
도 탁하고 읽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생각하다 헤아리다. 무죄. 그 다음에 요, 알, 상. 그 다음에 공. 그 다음에 견 동그라미 하시고요. 그 다음에 금. 견. 견 해놓고요. 피동, 예, 피동 조동사. 그럼 해석 쉽게 되실 겁니다. 자, 주어 한신은 주어 자 뜻은 스스로, 스스로. 탁하 이거는 뭐뭐라고 생각하다. 불완전 자동사예요. 그러니까 무죄가 보어가 돼요. 불완전. 죄가 없다고 생각하여 하고 이렇게 순접으로 가죠. 뭐뭐하여.
욕, 하고자 하다. 갈망, 소망을 나타내는 조동사고요. 알은 뵙다고. 상은 어때? 임금입니다. 임금 상제. 임금을 배우려고, 배우고자 하였으나, 이 또 요선 또 뒤 문장을 보니까 역접으로 가야 돼. 하였으나, 예. 두려워하다, 견금을 두려워했다. 자, 이렇게 금, 이렇게 하면 어떻게 금? 금만 있다면 사로잡다. 피동 조동사 앞에 붙였으면 견금하면 이렇게 사로잡음을 당하다, 사로잡히다 되는 거죠. 그렇죠? 사로잡히다. 사로, 공, 뭐뭐 할까 두려워하다. 사로잡힐까 두려워했다. 그러면은 한신 주어 탁 보어 무죄, 탁 설명어 무죄 보어, 그 다음에 욕알 조동사하고 본동사 합쳐가지고 문장 성분 따주죠. 이거 설명어 임금이 목적어 뭐 뭐 할까 두렵다. 여기 뭐 뭐 할까 두렵다. 이렇게 찍으면 돼. 예. 목적어 요것을 두려워하다. 견금을 사로잡힐 것을, 그죠? 사로잡힐 것을 명사형으로 해줘야 되겠죠. 목적 사로잡힐 것을 두려워하다. 이거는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잠깐만요. 좀 끊어줘야 되겠다. 예. 잠깐 끊고 3번, 4번 하겠습니다.